왜 우리 집은 안 털었어요? 다른 집은 다 털었는데 보살님 집은 차마 못 털겠더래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창원에 사는 금명신당의 자비보살입니다. 12년째 신을 섬기면서 모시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. 이분도 또 굉장히 유명한 점집 털이범이시더라고요. <laughs>
점집만 전문으로 털러.
점집만. 그리고 점집, 그리고 그때 뭐 사건 뉴스에도 나왔더라고요. 점집, 그리고 이제 편의점, 그리고 슈퍼마켓, 24시 슈퍼마켓, 이런 또 유명한 절도범이셨어요. 그래서 그분이 한날 저희 집에 점을 보러 오신 거죠. 점을 보러 오셨는데 저보고 다짜고짜 굿을 해달래요. 몇 마디 이제 점을 날리니까 뭐 이렇다 저렇다라고 하니까는 다짜고짜 이제 굿을 해달래. 그래서 아니 나는 네 돈은 왠지 찝찝해서 받기 싫다. 난 네 같은 놈은 굿해주기 싫다. 딴 데 가서 알아봐라 했더니, 아니 보살님 다른 분들은 돈만 준다 하면은 굿 다 해주는데 왜 보살님은 굿을 안 해주시냐. 아니 나는 왠지 삼촌 네 돈은 좀 찝찝해. 안 받을 테니까 그냥 가시라고 이랬더니만 맨날 우리 집에 출근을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나는 아니 저분이 나를 좋아하나 <laughs> 좀 착각을 했어. <laughs> 진짜 내 스타일은 아니었는데 농담이고 너무 짠해 보이던 거라. 그분이 갈 데도 없어 보이고 기댈 데도 없어 보이고 의지할 데가 없어 보이는 사람. 그래서 아이고 우리 집이라도 와서 정을 붙여라 그래 했는데 알고 봤더니 뭐 어마어마한 절도범이시더라고요. 경찰분들이 저희 집을 들이닥친 거예요. 그때 제가 이사해놓고 얼마 안 됐을 때였거든요. 그러니까 경찰이 오니까 얼마나 깜짝 놀래. 난 죄진 것도 없는데 아저씨들 왜 오셨어요? 이랬더니 아 혹시 이런 이런 사람 여기 지금 계시냐고 그러니까 저기 계시는데 뭐 때문에 그러냐고 그러니까 뭐 그 자리에서 바로 수갑 채워 가시더라고. 그래서 나는 이제 뭔 일인가 싶어 놀라서 봤더니만은 건수가 많고 전과도 꽤 뭐 8범인가 7범 정도 되시는 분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구치소 면회를 가서 삼촌 왜 우리 집은 안 털었어요? 다른 집은 다 털었는데 이렇게 여쭤봤더니만은 보살님 집은 차마 못 털겠더래요. 털라고. 그것도 또 그 당시에 그 삼촌이 우리 집에 와 있을 때 또 저희 집에 또 신도님들 부자 신도님들이 계셨거든요. 그 가방하고 있었는데 자기가 그러더라고. 털라면 보살님 얼마든지 다 털었어요. 근데 안 턴 이유가 보살님이 처음으로 자기를 인간적으로 대해주셨고, 그리고 이 무속분들 중에 점집을 하시는 분들 보살님들 중에 처음으로 자기 돈을 탐을 안 내더래요. 현금을 눈앞에 보여줬는데도 탐을 안 내서 아 차마 이분은 인간적인 분이다. 그래서 안 털었다 하더라고요. 삼촌 고마워 안 털어줘서. <laughs> 그래서 구치소 가서 삼촌 고생하신다고 사식 여드리고 그러고 왔던 적이 있습니다.